딴.
떡국 먹으려면 끼미도 있는데.
날 향해 껴넣게 띠딴.
다 못 가져가지? 이따 가져가 그럼. 이거는 이제 땅국 끓이려면 소고기 국하고 끓이면 돼 이렇게.
희원아, 할머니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왜?
마사지가 가지고 핸드폰 들고 저러고 있어.
할머니 못 알아들었어.
잔치국이라면 이렇게 다 땡겨야 그래 맛이잖아. 이렇게 이쁘잖아.
먹을 때?
이거 카톡이 많이 왔네.
네 개면 돼 이거?
누가 보냈어?
우리 희원이가 나 눈사람 만드는 거 보내줄까? 장난 아니야. 이제 할머니한테도 이제 한 대 맞는다 이제. 저놈 가시네. 저는 꼽지도 않고 이걸 끼워야 내가 꼽 수 있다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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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
현아, 끄고 불 끄는 게 나아. 그렇지.
엄청 뛴다. 그만 올려.
뭐하냐, 임마.
왜? 아, 용폰이 어머니 마음을 알겠다, 내가. 다 올려버리네.
누구세요? 네?
은근슬쩍 또 내 엉덩이에.
아니야.
이거를 진열을 예쁘게 여기 옆으로 이쪽으로. 네. 내 손맛.
네, 한 마디씩 합시다. 자, 현진아 한 마디.
행복하자.
희원이.
동영상이야?
응.
새해 목표 하는 거야?
설날을 맞이해서 한 마디, 이모 한 마디.
생각을 하고 해야지. 너는 갑자기.
알았어, 알았어. 자, 엄마 한 마디.
생각 좀 하고.
네, 민경이 한 마디.
화이팅!
화이팅. 자, 아빠 한 마디.
Happy New 추석.
오케이, Happy New 추석. 설날인데요?
설날인가?
설날 happy.
Happy New 설날.
오케이. 자, 외삼촌 한 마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 다음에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 좋아요. 자, 이모 한 마디.
너무 사회적인 멘트잖아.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자, 이모 생각났죠? 이모 한 마디.
3.
자, 올해 부자 됐으면 좋겠어.
좋아요.
네.
오케이, 우리 엄마 마지막 한마디.
우리가 와서 이렇게 북적북적해서 좋다.
와, 좋아요. 안녕.
그래, 그냥 한 길 보지 한 길 흘려.
저는 이거 먹으면 다 먹는 거지.
부탁했어 엄마.
나도 이거 먹어봐.
먹어보자.
내 폭탄머리 같은데?
왜?
어울리는데.
왜? 겁나 이쁘구만.
괜찮은데.
고민 중이에요. 이제 머리 해볼까.
괜찮아.
아, 앞머리는 좀 잘라야 돼. 자른 거야.
이놈 앞접시 하나 가져와, 오빠 거.
네, 알아할게.
자기가 알아서 하는데 뭐
이거 먹어봐, 맛있겠다. 어우.
그지?
이 소주 한 잔인데, 빵.
야, 앞접시 하나씩.
근데 너 자취하니?
어.
신림으로 이제?
5월 달부터 했는데?
아, 너 왜 나왔어?
어?
왜 나왔어?
쫓겨났는데?
왜 쫓겨났어?
그 집 팔아가지고.
아, 그래? 아.
아니. 뒷불에서 아니.
항상 소맥으로 자주 드시죠.
까까까까.
따로서 먹어.
그럼.
영구 왜 먹어요? 아깝게 안 먹는다며?
아, 이거 하나 먹어.
맞아.
아, 뭐야.
아, 같이 짠해야지.
취했어.
자, 다 같이 우리가
취했어. 달려!
희원이 바라봐, 희원이.
지금 밖에는 김민지가 취해가지고 난리가 났고, 그래서 저랑 현진이는 아이스크림 들고 여기로 도망왔어요. 맞죠? 말씀 부탁드릴게요.
현이보다 어려 보이는데?
근데 내가 좀 약간 좀 아저씨 같은 머리긴 해 지금.
누구 민경이 버리나 버리지?
희원이 스타일 아니야?
무슨 옷이야?
야, 은경 내일 이거 신고 가.
그 신발 뭔지 모르겠다.
아니 이게 털이야 털. 어디야?
이게 소재 싫어. 그거 좋아. 겨울에 장마 때 털 달렸다. 겨울에 좋아, 겨울에.
어디 이런 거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누가 사는 거니?
미치겠다.
봐봐, 신어봐.
장화 같은데?
장화인데 안에 털 달렸어, 털.
겨울에 신으라고.
딱이다.
이뻐. 맞아? 진짜 맞아?
맞지.
어, 그럼 소재. 겨울에 좋아. 눈 올 때 오늘 딱이야.
털이잖아 털. 나는 내일 이거 신고 가야 되겠다. 털.
어.
내가
다시. 다시.
응.
3점부터 하세요.
오케이.
3점부터. 3점부터 해요. 오케이.
야, 백도 있어.
백도는 어디에 해줘요?
그리그리 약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바지 옷이 어디 있어?
오케이,
다시.
어딨나?
아, 다시
민경 우리 옷 어디 있어?
안 심심해 좋기는 좋은데 내가 피곤해.
알았어. 쉬어 그럼 여기서.
그래. 자켓 입고 가 추운 사람.
괜찮아?
안 추워? 안 미끄럽더나?
눈이 엄청 많이 내려요.
지금 내리지? 봐. 안 미끄러우면 가는데 미끄러워서 못 가 내가.
아이, 업어줄게.
어?
업어줄게.
아니야 계단이 계단이 올라가고 내려오기 싫어.
희원이가 업어준대요.
알았어.
신발이 미끄럽다고 현진이 겁나더라.
음.
할머니 신 못 쓰겠다고. 왜 그래?
그게 밑에 눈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그래 할머니 신발에.
그게 자꾸 달라붙어 그게.
유유.
할머니 거 하나 떼줘야겠네.
어?
눈 떼주고 갈게.
뭔 눈을 그거 신발에?
응.
그럼 다 이제 이따 신으면 띄죠.
할머니 새신 신어야겠어 새신. 새신 하나 있지 않았나? 그래 이거. 아 불편하다 했나?
나 내일 나 현진이.
네. 그렇게 쉬어.
고무 돈 없어.
아 둘이 둘이 그래. 왜? 아 있어.
자, 가위바위보 해.
간다니까 고맙 고맙대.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나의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이모가 이겼어요.
한 명만 고르면 돼? 한 명.
뽑아가야 되는 거야?
희원이?
민경이. 희원이 데리고 가야지. 다 다르게.
아니야. 상관없어. 어? 상관없거든. 나 두 번째 이기면 희원이 데리고 가야지.
삼촌 이제 고르셨네요.
반만 남네.
나 데려갈 거야?
제일 중요한 거.
나 민지 일모 남았어.
주식이 있어요, 주식이.
일모.
아니지 주식이도 있지.
아 주식이도 있고.
민지.
아 나 주식이 데리고 가야 되겠다. 주식이 아무도 데리고 가지 마.
아니 딱 9명인가? 딱 9명이네.
아, 개웃겨.
아니 주식이는 저쪽으로 가야지 좋아해. 아, 저로 양보해줄게.
오케이 저기 두시기까지.
주식이 저로 가야 돼.
네팀 얼마요?
아, 내 팀.
아, 세 팀, 세 팀. 내 팀 너무 많아.
말이 3개밖에 없어.
아자 아자 아자.
아, 동영상이야?
아, 야, 한 번에 5,000원, 10,000원 빵.
아니 10,000원은 안 되고 너무 높고 3,000원 하자.
3,000원.
자, 한 판에 3,000원씩 합시다.
자, 3,000원씩 9,000원이잖아.
그러니까.
응, 10,000원, 10,000원이야 계산이 편하지.
근데 각 팀에서 내야 되잖아.
각 팀.
독에 걸하면 잡는다.
목걸이 나온다고?
걸하면 잡는다.
어?
걸 빨리 쳐.
아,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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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아, 나 놀래라, 놀래라.
더 나와야 되나?
걸.
6개로 돼.
아.
아, 6개 안 되네.
도개 걸.
안 돼. 못 잡아, 못 잡아.
다시 시작하면 못 잡아? 다시 시작하면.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아니 한번 뭐 나왔잖아.
모육개 안 돼,
모육개야.
못 잡아요? 어떻게 잡아?
못 잡아.
뭐?
못 잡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넘어가야 돼?
안 돼, 안 돼. 네 번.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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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안 돼, 안 돼. 아, 아쉽다.
도,
돈 이상이 나오면 좋지.
고개, 고개가 나와.
걸, 걸.
유태.
걔 따라가는 거 다.
왜? 도 좋지.
아이 뭐.
빨리 도망가야지.
좋아.
아멘.
아, 웃겨.
아멘.
아 우리 어머 안 돼. 지금 우리 거꾸잖아.
야, 안 돼.
아 이거 거리구나. 아 이거 못 가는구나. 아 달아줄까?
달자 우리.
달아야 돼.
좋아. 거리야.
여기
잡을래 여기.
아이 나 저거 넘어가는 줄 알았어.
못 넘어가는 거야.
아 넘어가는 줄 알았네.
아니, 아빠가 해.
가는 거야 일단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렇지, 그렇지.
업어서 가야 되는 거야.
어차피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걸, 뭐.
아,
그거 거품 염색 있는데.
아니야.
우리 찍고 있어?
어.
이거 하나 드세요?
아이스크림 드세요?
아니 그거 쉬워.
야, 삼촌 하나 줘.
뭐 어떤 거야?
누가 봐. 희원이급.
아, 이거 어떻게 잡지?
아니요.
도 나와서.
야, 도 나오면 못 넘어가.
도모하면 잡아.
어, 도모.
아니 이모 가요 이모 가.
개 나올 테야.
와. 잡아, 잡아.
얘네 잡아. 얘네 자꾸 우리 또 하면 돼.
아, 이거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엄마 진정해.
아, 개웃겨.
진정해.
아, 웃겨.
걸 나와서. 알겠어.
아, 웃겨.
수정공지.
아. 우와.
일단 유.
알아서 해.
와, 미쳤다.
나 지금 다 났지?
아, 일단 윷 한 번 하고 나왔으니까 한 번 더 해야지.
빨간 떡국이 있어? 그치? 내가 빨간 떡국 해줄까?
아니 저거 빨간
걸, 걸, 걸. 걸 나오면 돼.
걸 나와서 합치면
계란 걸라면 돼요.
엄마 낭만 안 하면.
걸 가고 윷으로 도망가면 되지.
진짜?
아.
도.
야.
와, 미쳤다. 와, 진짜 거짓말. 와, 진짜 어이없어.
아 갑자기
아, 어이없어.
그래야겠다.
좀 들어가. 얘나 가자.
완전 무장했어.
다리 아씨.
야, 너도 뭐야?
눈이 너무 많아갖고.
나도 타볼래, 이현아.
타봐. 근데 이거 힘을 많이 써야 돼.
아, 그래?
어.
아니야. 아니, 다시 너무 나왔어. 이쪽으로 가 있어.
아이고.
자, 잡아, 잡아.
잡아. 야.
안 된다.
그러니까.
됐어, 여기서부터.
이제 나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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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음 타자.
저야, 저.
어머.
다시 길로 가야지, 길로.
밀어줘, 이거. 아빠 나와봐.
어. 밀어줄게.
안 간다.
밀어줄게.
오. 대박. 오, 왜 이렇게 빨라? 아, 대박.
진짜 세게 밀었어.
어.
내가 어릴 때 그렇게 밥을 많이 줬는데. 이거 한번 타세요.
아니, 미라클 가자.
이거 한번 탔어?
어, 쫓아들. 나 다 따라와.
네, 갑시다.
아빠 일로 와. 아빠. 우리 미라클 갈 거야.
미라클 한번 가보자.
갔다 올 거야.
사진 찍으러 가자.
이거 제대로 그냥 제대로 씻었다 이거.
근데 나 몰랐네. 당 찍어야 되겠구만. <laughs> 다들 똥 냄새 난다고.
<laughs> 싫어해. 근데 제일 잘 나가. 안녕하세요.
어, 나도 뒤로 찍는 거야?
셀카.
하나, 둘.
가자!
나 자꾸 뒤로 넘어지냐.
제일 멀리 갔다.
주인 잘못 만났어.
세 개 있었는데 두 개, 두 개. 잠깐만. 저건 아까 타던 거고 이거 총 세 개.
잘 봐요. 밖이 유난히 하얗네요.
아, 됐어. 그냥 타. 언제 갔다 와?
맞아요. 두 개면 돼요.
돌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너 너무 세게 밀었.
잘 푸다. 안 가.
나가는.
안 된다.
내가 타올게.
안녕.
야, 다시 위에서부터 올라와.
아, 재밌다.
어, 사실 나는 한 사람 돼야 돼.
와.
거기서 가면 돼. 그래, 거기서 딱 서, 거기는.
설날이다. 그니까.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낫다.
어. 안녕.
안녕.
어, 조심 조심하세요. 자, 다들 준비. 자, 우리 가족. 자, 간다. 간다, 간다. 우리 가족. Happy New Year!
오래된 밤은 뻑뻑해.
친구는 하루를 자랑하기 바쁘네. 그날부터 날 안아준 얄미운 이불 같아. 작은 방아는 같아.
프로필 사진 바뀌었나 또 확대해보고 속눈썹 예뻐진 너에게 전화를 거네.
뭐라고?
잘 찍어줬네.
보이죠?
보이죠? 아, 민지야.
오. 그러네, 민지 찍었네? 나 찍은 줄 알았더니.
너 찍는 줄 알았지? 네 아마 찍은.
현재야, 나 거기서 베개 하나 주라.
민지도 찍어.
이제 민경이 찍어야 돼.
그렇게 뒤로 뒤로 뒤 찍어 뒤.
네, 찍어주세요.
많이 먹어.
한 번 더 먹으면 안 먹으면.
배불러. 국물만 더 줄까 엄마? 안 먹어?
이거 뭐 이걸 먹어야 돼. 이거.